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역대 27번의 월드시리즈 우승이 압도적인 1위인 양키스는 23명을 배출한 리그 MVP 또한 21명인 세인트루이스를 제치고 1위입니다. 반면 투수에게 불리한 구장을 쓰고 있는 탓에 5명의 사이영상 배출은 역대 공동 8위에 해당됩니다. 참고로 사이영 최다 배출 순위는 다저스가 12명으로 1위, 보스턴, 필라델피아, 애틀란타, 메츠가 7명으로 2위, 볼티모어와 클리브랜드가 6명으로 공동 6위입니다. 우울한 시즌 마무리가 되고 있는 양키스는 하지만 여섯 번째 사이영 투수가 탄생할 전망입니다. 6회 1사까지 퍼펙트를 이어간 게릿 콜은 커크에게 첫 안타를 맞고 8회에는 폭투 실점도 하지만 8이닝 9K 2피안타 1실점 승리를 따냄으로써 시즌 성적이 32경기 14승 4패 2.75, 200이닝 217삼진이 됐습니다. 200이닝이 하늘의 별 따기가 된 반면 콜은 2017년 이후 7시즌 동안 5번을 달성한 유일한 투수가 됐으며 사바시아와 구로다에 이어 10년 만에 처음으로 2년 연속 200이닝에 성공한 양키스 투수가 됐습니다. 28일 토론토 원정 경기가 예정되어 있는 콜은 이대로 시즌을 마치게 될 경우 1979년 이후 지난 45년간 32번 이상 선발로 등판하고 2.75 이하로 시즌을 마감하는 두 번째 양키스 투수가 됩니다. 다른 한 명은 1978년 론 기드리입니다. 그리고 양키스 투수로는 1958년 밥 털리와 1961년 화이티 포드, 1977년 스파키 라일과 1978년 기드리, 2001년 클레멘스에 이어 22년 만에 사이영 투수가 될 전망입니다. 저는 게릿 콜의 마지막 등판은 현재 0.09 차이로 2위인 소니 그레이가 ERA 타이틀을 위협할 경우에만 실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9년 3억 2,400만 달러 계약을 맺고 2020년 사이영 4위, 2021년 2위를 했던 콜은 지난해 첫 200이닝을 소화하고 양키스 신기록인 257개의 삼진을 잡아냈지만 ERA 3.50과 함께 아메리칸 리그 최다 피홈런 투수가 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33경기 33개였던 콜은 올해 32경기 20개로 피홈런 관리에 성공했고 한 시즌 내내 본인의 역할을 묵묵히 했습니다. 32경기 중 25경기를 2실점 이하로 막아낸 것이 올 시즌 메이저리그 최다이자 1978년 기드리 이후 양키스 최고 기록인 콜은 특히 양키스가 패한 다음 등판에서 8승 2패 2.59로 더 좋은 피칭을 하고 팀은 12승 3패를 하게 했습니다. 콜은 내년 시즌이 끝나면 opt-out을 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데 양키스는 계약을 1년 더 늘리는 것으로 opt-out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콜의 계약은 10년 3억 6천만 달러라는 투수 최초의 10년 계약이 됩니다. 베리오스는 바우어스에게 1회부터 3런을 맞으며 5.2이닝 4실점 패전을 안았고 5연승이 중단된 토론토는 시애틀, 텍사스와 게임차가 반경기로 줄었습니다. 게레로는 오른 무릎에서 염증이 발견돼 두 경기 연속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됐습니다. 애틀란타를 쫓기보다는 포스트 시즌 준비를 하고 있는 다저스는 인상적인 경기력으로 자이언츠를 꺾었습니다. 데뷔전에서 자이언츠를 상대로 6이닝 2볼넷 노히트를 했던 슈엔은 오늘도 자이언츠 타자들을 압도합니다. 하지만 심판이 존에 들어온 공을 잡아주지 않아 5이닝 10K 1볼넷 노히트가 무산된 후 세 타자 연속 볼넷을 통해 밀어내기 득점을 허용하고 교체됩니다. 4.1이닝 9K 노히트 1실점으로 물러난 슈엔은 하지만 지난 경기에 이어 bulk guy 또는 tandem 투수의 역할을 기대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다저스의 포스트 시즌 선발이 바비 밀러, 커쇼와 슈엔의 1+1 등판, 퍼거슨과 야브로의 오프너 bulk guy, 그리고 랜스린으로 구성되지 않을까 합니다. 베시아가 제 칭찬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올 시즌 좌완 상대 홈런이 없던 피더슨에게 동점 솔로 홈런을 맞은 다저스는 하지만 3루타를 친 스미스를 JD가 희생플라이로 불러들입니다. 이 과정에서 야스트렘스키는 아웃카운트를 착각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합니다. 절묘한 장면은 7회에 있었습니다. 3루수 데이비스의 실책과 1루수 글러브를 맞고 나간 아웃맨의 2루타로 1사 2, 3루를 만든 다저스는 키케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키케는 루크 잭슨이 던진 원바운드 슬라이더에 얼척없는 스윙을 하고 5투에 몰립니다. 하지만 잭슨이 이어 던진 두 개의 원바운드 슬라이더는 모두 폭투가 됐고 두 명의 주자가 홈을 밟습니다. 키케가 선체로 삼진이 아닌 선체로 2타점을 기록하면서 경기는 크게 기울었고 조 켈리가 8회를 삭제한 다저스는 8회 말 2점을 더 달아났는데도 필립스가 올라와 경기를 끝내게 됩니다. 다저스는 라이언 브레이저가 데뷔한 이후로 불펜 평균 자책점이 메이저리그 1위입니다. 지난해 보스턴에서 139경기 16홈런 62타점이었던 JD는 오늘도 홈런을 때려내며 104경기 30홈런 95타점을 기록하게 됐고 프리먼은 199번째 안타와 21번째 도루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다저스 경기의 시구는 소프트볼 선수 출신인 그라테롤의 어머니가 했고 아들이 공을 받았습니다. 수비로 멸망한 샌프란시스코는 팀의 최고 유망주인 카일 해리슨이 첫 다저스전에서 5.1이닝 2K 2실점으로 선전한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5할 승률이 무너진 샌프란시스코는 PS 진출 확률이 1.1%가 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한 경기 뒤진 샌디에고는 0.6%입니다. 필라델피아는 메츠를 5대4로 꺾고 포스트 시즌 매직 넘버를 5로 줄였습니다. 어제 5타수 2홈런 3타점과 함께 팀을 구해내는 홈아웃을 만들었던 카스티아노스는 오늘도 28호 홈런 포함 3타수 2안타 4타점에 대활약을 했습니다. 신시내티와 4년 계약을 맺었다가 첫해 부진하고 이듬해 잘했던 카스티아노스는 필라델피아와 5년 계약을 맺고 첫 해인 지난해 부진했지만 올해는 개인 최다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메츠는 어제 첫 멀티 홈런을 쳤던 비엔토스가 오늘도 홈런을 기록했고 린도어는 데뷔 첫 30도루에 성공했습니다. 린도어는 26개의 홈런을 기록 중입니다. 마지막 격전지 중 한 곳인 알동은 볼티모어가 패하고 템파베이가 승리함으로써 두 팀이 한 경기 반차가 됐습니다. 바티스타가 없는 볼티모어 불펜이 8회 말에 3실점을 하고 클리브랜드에게 2대5로 패한 반면 불펜이 2020년의 느낌을 주는 템파베이는 9회 말 파레데스의 동점 적시타에 이어 마고가 끝내기 안타를 날려 에인절스 상대 역전승에 성공했습니다. 네 번째 블론을 범한 에스테베스는 23세이브 노블론 후 7세이브 4블론이 됐고 아델은 홈런을 날렸습니다. 알동 우승을 포기할 수 없게 된 템파베이는 내일부터 토론토와 홈 3연전을 시작하고 2차전에서는 류현진을 상대합니다. 밀워키는 세인트루이스를 완파하고 우승 매직 넘버를 2로 줄였습니다. 최근 31경기에서 22승 9패인 밀워키는 웨이드 마일리가 6이닝 7K 무실점 승리를 따내고 선발 한자리를 굳건히 했습니다. 저는 번스, 우드러프, 페랄타, 마일리의 로테이션은 이번 포스트 시즌 참가팀 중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데빈 윌리엄스가 이끌고 있는 불펜도 최근 13경기에서 0.96인 밀워키의 관건은 역시 타선입니다. 반면 막판에 크게 흔들리고 있는 컵스는 오늘도 피츠버그에게 덜미를 잡혔습니다. 최근 3승 10패인 컵스는 여전히 와일드카드 공동 3위지만 PS 진출 확률은 33%로 떨어져 마이애미에 밀리게 됐습니다. 어제까지의 성적이 타율 2할 3푼 6리, 출루율 3할, 장타율 0.314로 자칫 2-2-2로 끝낼 위기에 몰렸던 배지환은 결정적인 3루타를 포함해 3타수 1안타 1볼넷을 기록했습니다. 워싱턴을 10대3으로 대파하고 98승째를 올린 애틀란타는 성인 알비스가 32호 홈런을 날리고 100타점을 돌파했습니다. 4명의 35홈런 타자가 메이저리그 역대 최초인 애틀란타는 알비스도 3개를 더 때려내게 되면 35홈런 타자가 5명으로 늘어납니다. 올슨이 53호 홈런을 날리고 아쿠냐가 3루타와 함께 68호 도루를 한 애틀란타는 포스트 시즌 1선발 맥스 프리드가 6이닝 7K 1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오클랜드를 꺾고 후반기 33승 31패를 이어갔습니다. 7이닝 10K 2피안타 무실점의 스쿠볼은 3경기 연속 9이닝 이상 1실점 이하를 기록한 두 번째 디트로이트 투수가 됐습니다. 첫 번째 투수는 2009년 벌랜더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